저희 승리셀에서 국한된 게 아니라 우리 진정으로 그리스도 몸된 게 새남교회 전체 온 지체들이 함께 할 수 있는 귀한 사업인 것 같습니다. 저기 어은리에 있는 그 한 마을에서 저희가 독거노인이 집이 없어서 진짜 거주할 곳이 없어서 너무나 진짜 힘들어 하시는 분이 있습니다. 근데 그 마을의 이장님이 그 사업안으로서 본인들이 말 그대로 2천만 원이라는 그 집을 지을 수 있는 재료만 될 수 있는 그 정도의 경비를 갖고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분이 제안하신 건 최정익 집사님을 통해 좋은 나무 좋은 열매를 통해서 그 재료를 대줄 테니까 저희는 재능 기부, 말 그대로 독거노인이나 소외계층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무엇일까 생각을 했습니다. 그들에게 일단 그리스도가 들어가기 전에 그들에게 살 수 있는 공간, 함께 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주는 게 가장 어떻게 보면은 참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. 그래서 그렇죠, 그 마을과 저희가 서로 얘기를 나눔으로써 이제 저희들은 이제 할 수 있는 거는 저희들은 보면은 우리 새남교회들 모든 분들은 우리 특히 남자 성도님들은 다 모든 아주 건축을 할 수 있는 모든 재능을 하나님 주셨습니다. 그래가지고 같이 저희 승리셀에 국한된 아닌 모든 지체들이 함께 재능을 기부해서 이 같이 할 수 있는 소외계층을 위해서 같이, 아마 목사님의 어떻게 보면 큰 바람일 수도 있습니다. 저희가 같이 투자하고 같이 함께 함으로써 이게 귀한 성전과 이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귀한 척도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주님께 영광입니다.